안녕하세요. 김집사입니다.
거기 있었어. 아이고, 잘 있었어. 잘 있었어.
핑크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응, 밥 먹자. 밥 줄게.
집사만 보면 야옹야옹 말이 많은 핑크예요.
응, 여기서 밥 먹지. 응,
핑크 밥자리에 야옹이들이 늘어났습니다.
응, 아이, 이뻐라. 응, 알았어.
새 식구 노랑이입니다. 집사 오는 시간 기가 막히게 알고 양양거립니다. 만난 지 한 달은 넘은 듯해요.
밥 기다리고 있었나? 그럼 다 다른 아이가 온다.
핑크 밥자리에 사료를 많이 부어놓고 갔더랬어요.
응. 니 먹을 동안 이모가 옆에 있을게.
차주분이 그릇을 안 치우시더라고요.
니가 못 먹고도 쫓겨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인지 오가다 사료가 있는 걸 아는 노랑이와 얼룩이가 와서 먹게 되었습니다.
맛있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안 찍을게.
그런데 핑크가 맛있게 먹는 걸 보고 올라가다 왠지 느낌이 싸해서 다시 내려갔더니만은 노랑이가 놀라서 자기 은신처로 가고 있고 우리 핑크가 밥을 안 먹고 있었어요.
아, 핑크 잠깐만.
헐.
저기.
새 가족이 와서 먹고 있고 핑크는 안절부절 중이네요.
먹어라, 먹어라.
밥그릇이 매일 있으니 밥 오는 시간을 알고 찾아온 아이.
잠깐. 그래, 그래.
우리 핑크는 밥 먹다가 뺏겨서 서럽게 양양거리고 있습니다. 착한 핑크는 밥 먹다 노랑이와 얼룩이가 오면 바로 피해버려요.
괜찮아. 어떡하다 이리 됐노?
노랑이에게는 고기 반찬을 담에 올려주고 있고
아이고, 핑크야, 좋게나 빛나.
얼룩이는 완전 대장냥이 포스예요. 그리하여 집사는 매일 밤 핑크가 밥 다 먹을 때까지 지켜주는 신세가 되었네요.
맛있게 먹어. 저가서 물도 마시라잉.
이래저래 길아이들 챙겨주다 보니 엄마 집 도착 시간이 자꾸 늦어집니다. 집 앞 골목길 저만치 아이들이 보여요.
짱아, 짱아, 콩아, 콩이 아이 뛰어왔어.
우리 콩이가 반갑게 달려옵니다.
응? 우리 콩이 아이 뛰어왔어. 까미도 왔어?
엄마냥 까미도 왔고요.
하나야,
집안이 더우니 저녁이면 모두 나와서 골목길에 뒹굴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는데 사실이네요.
두나야, 하나 두나, 하나 두나 더워서 나와 있었나? 아이고, 이거 떨어지 못 잘라고 걸터 앉아있노, 하나야. 집에 가서 밥밥 먹자. 짱이 아니네. 응, 대장냥이 가고 그 다음에 오나기네. 너희 다 아는 사이가? 어? 다 아는 사이야? 저 행님이가 뗐지 않았어? 응? 뭐 앵 소리가 들리노? 어, 진주야.
하나 두나 짱이도 멀리 안 가고 여기 있어 안심입니다.
두나야, 집에 안 갈 거가. 짱이 저 밑에 있었네. 짱아, 이모 보고 아는 척도 안 하노? 응? 아유, 하나야. 이제 나오니까 억수 좋은갑네.
어디선가 낑낑 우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디서 소리 지르고? 내나. 내나야, 엄마 갈게.
아이고, 우리 내나가 창가에서 애를 태우고 있었어요.
아이고, 우리 내나. 아이고, 우리 내나.
우리 내나 공주는 아직 겁이 많아서 여기까지는 못 나오고 있습니다.
할미도 왔네. 할미야, 금방 갈게.
집사가 집으로 향하니 따라오는 까미와 콩이.
혼자 놀고 있었나? 와, 할미. 아, 할미 아니네. 할미 닮았는데.
할미를 닮은 아이도 새 식구로 왔어요.
얘도 갑자기 와가지고, 이제 어디 가도 안 하고. 너가 다 가족이가.
오가다 밥자리를 알게 된 아이들이 이젠 매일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응? 고등어야. 배고파서 울고 있었어.
아휴, 김집사 한숨이 계속 깊어만 갑니다.
알았어, 밥 줄게. 내나야. 우리 내나 혼자 심심하게 있었어.
창문에서 바라보고 울던 내나는 방에서 얌전히 기다리네요.
내나. 우리 내나. 아이고, 우리 내나. 혼자 놀고 있었나, 내나야. 이모 맘마 줄게. 아이, 착해라.
식구들이 집 안으로 들어오니 내나가 기분이 좋은가 봐요.
야, 맘마 줄게. 엄마 꼭꼭 잘라줄게. 잠깐만 기다려. 밥 기다려야지.
집사를 따라 들어온 아이들은 간식 내놓으라고 난리입니다.
아이고, 우리 누나 배고팠어. 왜 사료는 이렇게 많이 안 먹었어? 사료도 많이 먹어야지.
오늘도 아이들이 다 있어 안심입니다.
여름을 건강하게 보내지.
무탈이 집 앞에서만 잘 놀고 잘 있어주는 게 집사의 바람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간식 타임이 끝나자 또 밖으로 나간 아이들. 집사는 심심한 내나를 위해 불빛놀이를 해줍니다.
털 밀자.
한참 후 밖에서 놀던 콩이와 하나가 들어왔어요.
바로 딱 있어야 털 밀지. 털 밀어줄게. 으차차.
콩이 시원하라고 빗질을 해줍니다.
아이, 좋아. 응?
빗질한 털을 모아 돌돌 뭉쳐 5개월 아이들 주면 아주 좋은 장난감이 됩니다.
아이, 좋아. 가만히 있어, 털을 밀지. 털을 많이 밀어야 어디 보자, 내나야.
작은 털공을 건네줍니다.
작아졌다. 아이, 좋아, 그래도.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싸우면 안 돼요.
주자마자 하나와 내나가 서로 하겠다고 난리네요. 우리 내나는 털공을 혼자서 잘 가지고 놉니다.
내나 털공이 제일 좋아. 다음에 크게 만들어줄게.
에어컨 바람이 시원한지 콩이가 누웠습니다.
자나? 콩이 자나? 오늘 밤은 바람이 많이 부네.
또다시 아이들은 밖으로 나가고 내나 공주만 남았어요.
혼자 심심해서 나왔어. 아이, 시원하네. 우리 내나는 멀리 가면 안 돼요.
단짝인 세나 공주는 입양 가서 잘 살고 있는데
조금 있으면 엄마랑 오빠랑 언니랑 올 거야.
우리 내나와 하나 두나는 집사의 노력 부족으로 입양을 가지 못해 위험한 외출냥이로 살게 했네요.
이쁘다, 우리 내나. 핑크제리.
부디 제발 사고 없이 엄마 까미와 집사 곁에서 건강히 살아주기를 바라고 또 바래봅니다.
애들은 다 어디 갔노?
엄마 까미가 오토바이 의자에 앉았기에 못 앉게 했어요. 아이들은 근처에서 벌레 따라다니며 놉니다. 이렇게 무사함을 확인하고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사는 돌아갑니다.